이번에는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시조 세 편을 확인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시조는 황진이의 동짓달 기나긴 밤을입니다. 이 시조는 화자가 님을 그리워하는 절실한 마음과 그 그리움을 잘 표현하고 있는 연정가입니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 버혀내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로님 오신 날 밤이어든 굽이굽이 펴리라. 동짓달은 일 년 중에 밤이 가장 긴 날이죠. 임과 이별한 화자에게 이 날은 너무도 길기만 합니다. 그 긴 밤에 한 허리를 베어내어서 봄바람같이 따뜻한 이불 아래다가 서리서리 넣어두었다가 임과 만나는 날 밤에 다시 펴내어서 임과 더 오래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짓달 기나긴 밤과 대조되는 시간은 어로님 오신 날 밤이 되겠죠. 추상적인 시간의 개념인 밤을 마치 눈에 보이는 사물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으면서 서리서리, 굽이굽이와 같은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여 내면의 절실함을 표현하고 우리말의 묘미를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조는 계랑의 이화우 흩뿌릴 때입니다. 이별의 슬픔과 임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하고 있는 이 시조는 화자인 작가 기녀 계랑이 자신과 정이 깊었던 유희경이 서울로 떠난 후에 소식이 없자 그를 그리워하며 지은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화우 흩뿌릴 때 울며 잡고 이별한 님, 추풍 낙엽에 저도 날 생각는가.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노매. 이화우 흩뿌릴 때 님과 이별했습니다. 배꽃이 피는 계절인 거 보면 늦봄에 임과 이별한 것이죠. 그런데 가을날 낙엽이 떨어지는 시기까지 님은 감감 무소식입니다. 계절은 변화하였고 시간은 경과되었지만 이별의 상황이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을날 화자는 님을 그리워하며 님도 나를 생각하실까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천리는 심리적인 거리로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을 나타내고 있고요. 재회에 대한 염원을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한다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절적 배경을 대비하면서 하강의 이미지를 형상화하여 화자의 심정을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세 번째 시조는 이조년의 이화의 월백하고입니다. 이 시조는 봄밤의 애상적 정서를 노래하고 있는 다정가입니다. 정이 많다는 의미이죠. 앞선 두 시조와 마찬가지로 계절감이 드러나는 것은 공통적이지만 이별의 정한을 노래하고 있는 두 시조와 달리 이 시조에서는 애상적인 정서가 중심이 되고 있어요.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제 일지춘심을 자규야 아랴마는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하얀 배꽃이 만발한 오월의 어느 봄밤입니다. 흰 달빛과 은하수가 밝게 빛나는 시간. 여기서 삼경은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로 한밤중임을 알 수 있어요. 이때 구슬프게 우는 두견새가 지나가는 봄을 알 리가 없죠. 초장의 백색의 시각적 이미지가 순수함과 애상감을 부각했다면 중장의 청각적인 이미지는 화자의 고독이나 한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상은 종장의 다정에 집약됩니다. 우수에 잠겨 잠 못 들어 하는 화자의 심정이 잘 드러나고 있죠. 선경 후정의 구성을 통해서 봄밤의 애상적 정서를 노래하고 있는 이화의 월백하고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조 세 편 읽어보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